이 시간 이 자리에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과 또 삶 가운데 또 오늘 하루 가운데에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 사랑을 받고 또 축복을 받는 우리의 입술에는 축복의 언어가 많아지기를 소망합니다. 이 축복의 언어 그리고 축복의 고백이 먼저는 우리 자신에게 흘러가고 그리고 그 말을 듣는 이에게 흘러가고 또 그 축복이 소외된 이들에게까지 흘러가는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신, 그 5,000명 이상을 수천 명을 먹이신 오병이어 사건입니다. 이 사건이 예수님의 사역에 있어서 또 예수님을 나타나는 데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지 마태복음, 마가복음, 그리고 누가복음, 요한복음 이 사복음서에 모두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오병이어의 사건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많은 기적을 행하셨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 기적을 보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이날 또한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랐고 오랜 시간이 흘러 그 많이 모인 무리들이 배가 고파질 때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먹을 것이 없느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예수님께 드리고 예수님은 이를 축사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배부르게 먹고 그 남은 것이 12바구니에 가득 찬 사건입니다. 우리가 이를 오병이어의 기적에 초점을 맞추다 보면 별 볼 일 없는 어린이의 도시락으로 수천 명을 먹이신 그 숫자와 그 기적에 주목하게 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배불리 먹였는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따랐는가. 이 기적을 시작으로 또 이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이 얼마나 예수님을 열심히 또 간절히 따랐는가, 이 숫자에 집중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혹은 차고 넘치게 하는 은혜에 주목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고서도 12바구니에 남는, 역시 예수님은 풍족한 은혜를 주시고 차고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분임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오병이어를 기적으로만 보게 되면 예수님은 보잘것없는 어린아이의 도시락으로 수천 명을 먹이시는 큰 숫자와 큰 은혜가 나타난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크고 놀라운 기적이 되는 것이죠. 그러나 사실 이 오병이어 사건에는 예수님과 함께 더불어 꼭 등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5절부터 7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그 함께 등장하는 사람은 바로 예수님의 제자 빌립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기 이전에 제자인 빌립에게 어떻게 하는 것이 좋겠느냐라고 묻습니다. 이 질문의 의도는 분명합니다. 오병이어 기적을 행하시기 이전에 제자들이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같은 본문을 마태, 마가, 누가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마태복음 14장 16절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마가복음 6장 37절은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이까. 누가복음 9장 13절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예수님은 먼저 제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명령하십니다. 예수님은 굳이 이 제자들을 거치지 않고 또 이 제자들에게 따로 명령하시지 않고 바로 기적을 행하실 수도 있는 분인데, 그럼에도 제자들에게 이것은 너희가 해야 될 일이다. 이 수천 명을 먹이는 일을 너희가 감당해라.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왜 이렇게 제자들에게 굳이 말씀하셨는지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사건 전에, 이 오병이어 사건 전에 있었던 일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마가복음, 누가복음에서는 12 제자를 부르시고 그 12 제자들을 짝을 지어서 전도를 보내십니다. 그리고 이 사건이, 전도를 보내는 사건이 있는 다음에 세례 요한의 죽음을 기록하고 그 다음이 오병이어 사건 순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12 제자를 부르시고 둘씩 짝지어 전도를 보내시는 그 모습을 마가복음, 누가복음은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짧게 요약하면 첫째는 예수님의 능력과 권위를 그 제자들에게 주셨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게 하였으며 지팡이나 배낭, 양식, 돈이나 두벌 옷을 가지지 않은 채로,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채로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예수님의 기적을 행하는 그 전도를 보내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 조건으로 제자들은 예수님과 같이 병도 고치고 복음을 전하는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고는 예수님께 돌아와서 자신들이 겪었던 기적들, 그 복음의 역사하시는 그 사건들을 예수님께 보고하게 되죠. 즉 제자들은 가진 것 없이 오직 예수님의 능력과 권위로만 그 기적을 경험한 것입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이 굶주리고 배고프고 힘들어하는 수천 명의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좋겠니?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제자들은 여기서 멋지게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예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먹을 것을 주면 좋으련만 계산하게 됩니다. 우리가 가진 것과 우리가 먹여야 할 사람의 수를 계산합니다. 우리가 가진 돈으로 주변 마을에서 구매할 수 있는 음식의 양과 우리가 먹어야 할 그 양을 비교하며 계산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결론으로 200데나리온 정도의 양이 부족함을 알게 됩니다. 7절에 빌립이 이렇게 고백하죠. 각 사람에게 조금씩만 주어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합니다. 분명 예수님은 제자라면, 그리고 그 제자들을 부르실 때에, 그리고 그 제자들을 보내실 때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권위만을 가지고 가진 것 없이, 그 외에 가진 것 없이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제자들 또한 그로 인해 기적을 경험하였지만 여전히 가진 것에 주목하고 있는 시선, 여전히 가진 것을 계산하여 성공 가능 여부를 판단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다시 한번 오늘 이 오병이어의 사건을 통해 예수님의 역사하시는 방법, 예수님의 계산 방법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 어린아이의 도시락, 가장 보잘것없는, 어쩌면 이 수천 명에 비하면 아예 없는 것과도 비슷한 수준의 그 양을 가지고서 가장 약하고 가장 쓸모없고 가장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을 예수님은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축복합니다. 축복하는 기도를 하신 후에 이 아무 쓸모없는 것을 축복하심으로 말미암아 수천 명을 먹이고도 남는 기적, 차고 넘치는 은혜를 나타내는 존재로 바꾸셨습니다. 우리의 구주 예수님의 계산 방법은 눈에 보이는 그리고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그 가능성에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실 뜻에 따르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보잘것없는 그리고 초라한 볼품없는 적은 양이더라도 하나님이 이루실 뜻이 있다면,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루실 뜻이 있다면 예수님은 그를 축복하시고 사용하시고 차고 넘치는 은혜로 그 어떠한 것도 비교할 수 없는 큰 기적으로 변화시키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요, 이 큰 기적, 차고 넘쳐남는 이 기적, 이 은혜를 거두어 드리는 역할을 제자들이 감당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가진 것이 없이 기적을 경험했지만 여전히 계산하는 그 제자들을 다시 은혜의 자리로 부르십니다. 다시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자리, 다시 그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자리로 부르시는 것입니다. 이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 그 특별한 계산 방식으로 인해 일어난 이 기적을 경험하며 그 남는 것을 12바구니에 열심히 거두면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관점이 변하게 됩니다. 아, 여전히 예수님은 자신을 부르실 때와 동일하게 가진 것이 없이도 그 뜻을 이루시는 분이구나. 그 12바구니에 계속 그 남는 그 기적을 경험하면서 주님은 눈에 보이는 것으로 계산하지 않으시며 하나님의 뜻을 실현시키는 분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자신의 어리석음을 뉘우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변화된 제자들은 묵묵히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예수님의 뒤를 따라갑니다. 오병이어 기적 이후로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예수님을 눈에 보이는 왕으로 삼으려고, 눈에 보이는 기적을 보고 싶어하는 그 열광적인 모습을 보였지만, 제자들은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됩니다. 어쩌면 오병이어의 주인공은 수천 명을 먹이신 예수님의 능력도, 그리고 그것을 배불리 먹으며 기적을 체험했던 무리들도 아닌, 그저 그 차고 넘치는 남는 것들을 12바구니에 거두어 드림으로 눈에 보이는 계산하는 제자에서 오직 예수님 한 분만을 따르는 변화된 제자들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제주중앙 성도 여러분, 우리는 먼저 기적을 이루시는 예수님을 구하기보다 기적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예수님을 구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가진 것을, 그리고 우리가 꼭 가져야만 하는 것을 계산하시면서 선택하시고 일하시는 예수님이 아니라 가진 것이 없이도 오직 그의 이름으로 역사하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변화된 관점으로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처럼 우리도 어린아이와 같은, 어린아이의 도시락과 같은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그 예수님을 따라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다가와 물으십니다. 내가 할 일이 있다. 내 이름을 의지하여 일어나 걸어라. 이 주님의 음성, 또 우리를 사용하시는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며 오늘 하루를 결단하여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